아, 안녕하세요, 오 학년 여러분. 네, 오늘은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것을 선생님이 간단하게 정리를 하려고 해요. 잘 들어보시고 네, 그동안 배웠던 거를 쭉 한번 떠올려 보세요. 자, 먼저 우리가 크게 자, 단원명이 뭐였죠? 약수와 그리고 배수였죠? 네, 여러분들이 약수하고 배수를 헷갈려 하는 것 같아서 선생님이 한 번 더 정리해 주려고 합니다. 자, 먼저 약수는 약수의 정의가 뭐였죠? 약수를 뭘 보고 약수라고 했나요? 그렇죠. 어떤 수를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를 약수라고 했습니다. 네, 한자로는 약속할 약자를 써서 약, 그 다음에 셈 숫자를 써요. 이게 약속된 수라고 해서 약수라고 합니다. 자, 약수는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네, 간단히 말해서 어, 음, 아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들. 어떤 수의 아들이 약수다. 그러니까 어떤 수를 구성하고 있는 수를 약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좀 헷갈리나요? 자, 예를 들면은 자, 팔이라는 수가 있습니다. 팔이라는 수를 자, 곱셈식으로 하면은 팔이 뭐 곱하기 뭐가 팔이나요? 그렇죠. 자, 이렇게 일부터 쭉 적어보면서 약수를 찾을 수가 있어요. 일 곱하기 팔이 팔이죠. 작은 수부터 자, 작은 수 적어주고 이 작은 수와 곱해지는 수를 끝에다가 적어주세요. 이게 약수를 빨리 찾는 꼼수입니다. 하나에. 그 다음에 이 곱하기 몇이 팔이었죠? 그렇죠. 이 곱하기 사가 팔이었죠. 자, 그래서 가운데로 점점 모아가는 거예요. 삼은 되나요? 삼 안 되죠. 사는 여기 있어버리죠. 그럼 사 이후로는 이제 곱해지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일, 이, 사, 팔이 팔의 약수가 됩니다.
자, 왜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가 약수라고 해놓고 왜 선생님이 곱셈을 갑자기 사용했냐고요? 자, 왜냐하면 곱셈하고 나눗셈은 서로 서로 교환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네, 선생님이 교환이라는 용어를 썼는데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천천히 설명해 줄게요. 예를 들어서 자, 일 곱하기 팔이 지금 팔이었죠. 여기 위에서. 이 말은 우리가 나누기 할 때 뭐를 통해서 나누셈을 합니까? 예를 들어서 팔을 나눠준다면 네, 팔을 일로 나눴다고 해요. 그러면 우리가 나눗셈인데 곱셈식을 떠올리죠. 자, 팔이, 팔에, 팔 안에 일이 몇 번 들어간가? 어, 그래서 일을 여덟 번 곱해줬더니 팔이 나와서 둘이 빼주니까 영이, 나머지가 영, 나누어 떨어져서 일과 일이 약수다. 좀 이해가 안 간가요? 그럼 하나 더 해보죠. 자, 팔을 이번엔 팔의 약수인 이를 사용해 볼게요. 자, 이. 자, 우리는 나눗셈을 하지만 나눗셈을 할 때 머릿속에 구구단을 외우고 있죠. 이, 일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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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삼은 육, 이, 사, 팔 하면서 구구단을 외우고 있죠. 왜 구구단을 외우고 있습니까? 그래요. 여기서 몫하고 곱해지는 수가 팔이 나오면은 팔이 나오거나 팔에 가까운 수라면은 어, 나눠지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나누기를 하지만 실제로는 곱하기를 이용해서 나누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 팔. 팔에서 팔 빼주니까 영. 우리는 나누기를 했지만 이 사이에는 우리가 어떤 생각을 했나요? 이 곱하기 사라는 생각을 했죠. 여기서는 무슨 생각을 했죠? 일 곱하기 팔이라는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렇게 곱하기를 해서 팔이 나오면은 이 곱해주는 두 수가 모두 팔의 약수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해 갔나요? 자, 문제를 하나 더 해보죠. 자, 예를 들어서 십육의 약수를 생각해 봅시다. 자, 십육의 약수, 선생님이 여기서 했던 방법으로 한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자, 일 곱하기 몇이 십육이죠? 일 곱하기 십육이 십육이죠. 또 이 곱하기 몇이 십육이죠? 그렇죠. 이 곱하기 팔이 십육이죠. 자, 삼은 된가요? 삼, 오, 십오, 삼, 육, 십팔 안 되죠. 사는 된가요? 그렇죠. 사, 사, 십육이죠. 오는 됩니까? 오, 삼, 십오 안 되죠. 육은 됩니까?
안 되죠. 칠은 됩니까? 칠이 십사 안 되죠. 그래서 일, 이, 사, 팔, 십육. 이 십육의 약수가 됩니다. 일 곱하기 십육이 십육, 이 곱하기 팔도 십육, 사 곱하기 사가 십육. 자, 왜냐? 이 두 수가 곱해졌다면 이 두 수로 나눗셈을, 나눗셈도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곱셈에서 딱 곱셈이 나왔, 곱셈에서 딱 이 수가 나왔다면 나눗셈도 가능하게 되는 거예요. 나머지가 안 남고 딱 나눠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했습니까? 예를 들어서 십육을 이로 나눈다고 합시다. 그러면 나눗셈이지만 우리는 이 단을 머릿속에 외우고 있죠. 이 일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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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삼은 육, 이, 사, 팔, 이, 오, 십, 이, 육, 십이, 이, 칠, 십사, 이, 팔에 십육. 아, 그래서 이 곱하기 팔이 십육이니까 음, 이거는 나누어 떨어지구나 하고 생각하죠. 우리는 나누기를 하지만 실제로는 곱하기를 이용해서 나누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수가 곱해지면은 약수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이거 차이 잘 기억해놓, 잘, 잘 기억해 놓으세요. 자, 또 반대로 팔을 십육으로 나눠도 팔 일은 팔, 팔 이 십육. 자, 팔 이 십육을 이용해서 우리가 약수를 구했죠. 어, 팔도 십육을 나눴더니 나눠 떨어지구나. 왜? 곱하기 팔에, 팔 단 곱셈에 십육이 있으니까. 그래서 음, 이렇게 이와 팔 거꾸로 해도 지금 다 나누기가 되죠. 그래서 이와 팔을 동시에 적어주는 거예요. 약수 찾을 때. 자, 그리고 약수 중에 약수 중에 자, 약수를 두 수의 약수를 쉽게 찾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했습니까? 두 수를 이렇게 똑같이 적어줍니다. 그 다음에 나누기를 거꾸로 한 거를 이용했죠. 그래서 원래는 작은 수부터 나눠줘요. 제일 작은 수부터. 하지만 일로 나눠봤자 일, 팔, 십육. 또 일로 나눠줘봤자 일 곱하기 팔, 십육. 이게 일, 일로 나눠주면 계속 이게 반복되기 때문에 편의상 선생님이 계속 이부터 나눠줬던 거예요. 자, 왜 선생님이 이부터 나눴는지 이해 갔나요? 자, 그러면 팔하고 십육을 최대 공약수. 자, 지금 약수에 대해서 하고 있습니다. 최대 공약수란 최대, 최대가 뭐예요? 가장 최, 큰, 대 해서 가장 큰, 최대 공통된 약수를 말해요. 가장 큰 공통, 그러니까 동시에 들어있는 약수를 보고 최대 공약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팔하고 십육, 아까 십육하고 팔 이렇게 적어놨죠. 일하고 일 들어갔고 이도 똑같이 들어갔죠. 그 다음에 사도 똑같이 들어갔죠. 그 다음에 팔도 똑같이 들어갔죠. 자, 이렇게 약수는 한정되어 있어요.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큰, 이 약수 중에 가장 큰, 최대, 가장 큰, 최대 공약수만 우리가 있는 거예요. 어떤 친구는 최소 공약수라고 한 친구도 있는데, 그래요. 굳이 최소 공약수를 구하자면 일이 될 수 있겠죠? 최소 공약수는 항상 일이에요. 왜냐? 일이 가장 적고 어느 수에, 어느 수에도 일이 약수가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굳이 우리 최소 공약수는 구해주지 않습니다. 약수에는 최대 공약수가 좀 더 수학적으로 의미가 있기 때문에 공약수에서는 가장 큰 최대만 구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최대 공약수 가장 큰 게 팔이죠. 자, 이렇게 일일이 약수들을 써서 나열하는 것보다 쉽게 구하는 방법이 있다 했습니다. 어떻게 했, 어떻게 했죠? 자, 이 두 수를 동시에 놓고 이 두 수에다가 어, 일, 원래는 일부터 나눠야 되지만 일로 나누면 똑같이 계속 같은 수가 반복되기 때문에 이부터 시작해요. 이, 사, 팔, 이, 팔, 이, 십육. 또 사에는 이가 몇 번 들어가죠? 두 번 들어가죠? 이, 이, 사. 이렇게 곱해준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곱하기 몇이 팔입니까? 그렇죠. 이, 사, 팔, 이, 사, 팔이죠. 자, 이렇게 곱해줘서 이렇게 수가 나온 거예요. 이 기호 어떻게 사용하는지 잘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또 이로 나눠줄 수가 있죠. 이 곱하기 몇이 이예요? 그렇죠. 이, 일은 이. 또 이 곱하기 몇이 사입니까? 이, 이, 사죠. 그래서 최대 공약수를 구할 때는 우리가 이렇게 나눠, 최대로 나눠주고 더 나눌 수 있습니까? 더 나눌 수 없죠. 더 나눌 수 없을 때까지 나눠줘 놓고 여기 왼쪽에 있는 수들을 어떻게 해주면 최대 공약수가 나온다 했어요? 왼쪽에 있는 수들을 이렇게 곱해주면 최대 공약수가 나온다 했죠. 그래서 이, 사, 사, 이, 팔이 최대 공약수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흥미로운 거 발견했어요. 최대 공약수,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뭐랑 같다 했죠? 그렇죠. 두 수의 공 약수랑 같다 했죠. 진짜 그런지 확인해 볼까요? 지금 이게 최대 공약수죠. 팔이 최대 공약수입니다. 최대 공약수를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적어주면 일하고 팔, 또 이하고 사가 있죠. 일, 이, 사, 팔이 정말 공약수인지 확인해 볼까요? 네, 진짜 일, 이, 사, 팔이 공약수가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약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배수는 선생님이 엄청 빨리 설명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지하면서 잘 들어보세요. 배수는 어떤 수의 배가 되는 수를 보고 수의 배가 되는 수. 자, 이 배라는 게 곱해준단 말이에요. 어떤 수의 두 배, 그러니까 이를 곱해줬고, 어떤 수의 세 배, 삼을 곱해줬고, 어떤 수의 사 배, 사를 곱해줬고. 그러니까 어떤 수에서 뭘 곱해주면은 이 곱해준 값이 다 배수가 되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은 이에다가 삼을 곱해줬어요. 그러면 육이 나오죠. 육은 이의 배수가 되는 거예요. 왜냐? 이에다가 어떤 수를 곱해줬으니까, 어떤 수를 배를 해줬으니까 이는 육의 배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의 배수를 생각해 볼까요? 자, 이, 사, 육, 팔, 십, 십이가 있죠. 자, 사의 배수 생각해 볼까요? 사, 사, 일은 사, 사, 이, 팔, 사, 삼, 십이, 사, 사, 십육, 사, 오, 이십. 자, 그러면 이하고 사의 공통된 배수가 뭐뭐 있습니까? 공통된 배수는 네, 숫자가 똑같은 거죠. 사하고 사 같고, 팔하고 팔 같고, 십이하고 십이가 같죠. 그런데 배수는 끊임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 곱하기 백도 이백 끊임이 없어요. 왜냐하면 계속 이 곱하기 어, 그 다음 십사, 십육, 십팔, 이십, 이십이, 이십사, 이십이, 이십사, 이십육, 이십팔 이렇게 쉴 새 없이 배수는 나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배수에서 의미 있는 걸 찾기 위해 수학자들이 생각한 게 최소 공배수예요. 배수 중에 가장 작은 수만 생각하는 거죠. 네.